다른 사람들은 다 건강한데 나만 왜 이렇게 아픈 곳이 많지? 나이 들면 원래 이런 거 아닌가? 여러분의 마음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팔십칠 세까지 진료를 계속하고 있는 가정의학과 의사 김도현입니다. 육십 년 넘게 환자들을 돌봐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삶을 지켜봤어요. 제가 치료했던 칠십팔 세 김영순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당뇨병, 고혈압, 관절염까지 앓고 계셨는데 매일 약만 열 개씩 드시고 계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단 육 개월 만에 약을 절반으로 줄이고 지팡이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셨거든요. 비결이 뭐였을까요? 거창한 치료법이나 비싼 약이 아니었어요. 단지 매일 하시던 작은 습관 다섯 가지만 바꾸셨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 결과는 정말 기적 같았습니다. 육십 년 넘게 진료하면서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이거예요. 대부분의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야 라고 체념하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매일매일 자신도 모르게 수명을 깎아먹는 습관들을 반복하고 계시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이런 습관들이 겉으로는 별로 해롭지 않아 보인다는 거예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면서 계속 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큰 병이 찾아오는 거죠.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매일 무심코 하고 계시는 수명 단축 습관 다섯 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술은 놀랍게도 이 위에 불과하고 일 위는 정말 충격적인 바로 이것이에요. 더 중요한 건 이런 위험한 습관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팔십칠 세까지 건강하게 일할 수 있었던 비결, 그리고 수많은 환자분들이 실제로 건강을 되찾으신 방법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라고 체념하지 않게 될 거예요. 대신 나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구나, 아직 늦지 않았구나라는 희망과 확신을 갖게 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수명을 확 줄이는 위험한 습관 다섯 가지 오 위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혹시 본인에게 해당하는 습관이 있으시면 오늘부터라도 바꿔보세요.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위험한 습관은 바로 잠을 대충 자는 것입니다.
혹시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줄지 밤에 잠이 안 오니까 그냥 낮에 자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게 바로 이 수면의 중요성이에요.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예전처럼 푹 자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 새벽에 자주 깨고 다시 잠들기가 힘들고 낮에 자꾸 졸리고 하는 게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라지만 여기서 그냥 어쩔 수 없지 하고 넘겨버리면 몸이 점점 약해지는 게 너무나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잠을 충분히 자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몸의 면역력이 뚝 떨어집니다. 쉽게 감기나 기관지염에 걸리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게 돼요. 예전에는 하루밤 푹 쉬면 금방 좋아지던 것이 이제는 감기가 한번 걸리면 이 주, 삼 주씩 가기도 하지요. 그만큼 우리 몸이 스스로를 회복하는 힘이 약해진 겁니다. 그리고 잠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된 게 뇌 건강입니다. 밤에 깊은 잠을 잘 때 뇌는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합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제 들은 이야기도 금방 잊어버리고 자꾸 깜빡깜빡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치매 초기 환자분들 중에는 밤에 자주 깨거나 깊은 잠을 못 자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기억력 감퇴와 치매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또 잠이 부족하면 기분도 예민해집니다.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나고 우울한 생각이 많아지죠. 밤에 잠을 설치면 낮에 자꾸 피곤하고 이것이 반복되다 보면 하루 종일 멍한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외출도 귀찮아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줄어들고 결국 몸과 마음이 다 약해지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어서도 좋은 잠을 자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평생 환자분들께 권해드린 방법 몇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최대한 일정하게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밤 열 시 열한 시 사이에 자고 아침에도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려고 노력해 보세요. 주말이라고 늦잠을 자거나 피곤하다고 낮에 너무 오래 자면 밤잠이 더 안 오게 됩니다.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너무 늦은 오후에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자기 전에는 밝은 불빛이나 티비, 스마트폰 화면을 멀리하세요. 특히 티비 드라마, 뉴스 같은 자극적인 프로그램은 잠들기 직전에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허브차, 카페인 없는 차 한 잔을 드시면서 몸을 천천히 이완시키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저는 자기 전에 늘 조용히 책 몇 장 넘기다가 스르르 잠드는 걸 즐깁니다.
셋째, 낮 동안에는 햇볕을 쬐며 가볍게라도 몸을 움직이세요. 햇빛을 받으면 우리 몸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을 잘 만들어냅니다. 점심 식사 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공원이나 집 근처를 산책해 보세요. 계단 오르내리기처럼 간단한 운동도 숙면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저녁 식사는 너무 늦게, 너무 무겁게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배가 부르면 소화 때문에 잠이 오지 않거나 자주 깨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배가 고파도 잠이 안 오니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가볍게 드시는 게 좋겠지요. 다섯째, 속이 너무 불편하거나 소변 때문에 자꾸 깨신다면 미리 대비하세요. 자기 전에는 수분 섭취를 조금 줄이고 배뇨를 꼭 하고 주무시고 혹시 자꾸 깨서 화장실 가는 일이 많다면 주치의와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드리는 말씀은 잠은 약보다 더 강한 보약이다라는 겁니다. 약을 드시면서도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약효도 떨어지고 회복도 늦어집니다. 반대로 잠만 잘 자도 피로가 사라지고 기분도 좋아지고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 커져요. 여러분, 잠을 대충 자면 몸도 마음도 머리도 금방 약해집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래라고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내가 좋은 잠을 잘 수 있도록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기억력을 지키는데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부터라도 잠자리에 드시기 전에 오늘 하루도 잘 살았다, 고맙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칭찬 한마디 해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면 잠도 훨씬 잘 올 거예요. 여러분, 두 번째로 나쁜 습관은 바로 오래 앉아있는 습관입니다. 티비 오래 보시거나 하루 종일 의자에만 앉아 계시면 몸이 굳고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삼십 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다리도 풀어주고 집안일도 조금씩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소파에 앉아 아침 뉴스를 보시고 그대로 앉아서 아침을 드시고 또 앉아서 드라마를 보시고 이렇게 하루가 지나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첫째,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우리 나이가 되면 가만히 있어도 근육량이 매년 일에서 이 퍼센트씩 줄어드는데 오래 앉아 있으면 이 속도가 두 배에서 세 배로 빨라져요. 특히 다리 근육이 가장 먼저 약해지는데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다리 근육이 약해지면 걸을 때 균형을 잡기 어려워지고 넘어질 위험이 크게 높아지거든요. 한번 넘어져서 골반이나 대퇴골이 부러지면 그때부터 정말 큰 문제가 시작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본 안타까운 경우들이 참 많아요. 평소에 건강하셨던 분이 집에서 넘어져 다리를 다치시고 그 후로 침대에만 누워 계시다가 몇 달 만에 전신이 약해져서 돌아가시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 설마 넘어지는 게 그렇게 위험할까 하시겠지만 우리 나이에는 작은 낙상도 생명을 좌우할 수 있어요. 둘째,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다리 정맥에 피가 고이면서 혈전이 생길 수 있어요. 이 혈전이 폐로 가면 폐색전증이라는 무서운 병이 생기고 뇌로 가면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다리가 붓고 아프기도 하고요. 저는 진료할 때 환자분들 다리를 보면 그분이 얼마나 움직이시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종아리가 가늘어지고 발목이 잘 붓고 다리에 보라색 혈관이 도드라지게 나타나거든요. 셋째, 심장과 폐 기능이 떨어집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심장도 게을러져요. 평소에 심장이 펌프질을 열심히 안 해도 되니까 점점 약해지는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계단을 오르거나 빨리 걸으면 심장이 감당을 못해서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게 됩니다. 넷째, 소화 기능과 대사가 나빠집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장 운동이 느려져서 변비가 생기고 혈당 조절도 어려워져요. 인슐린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아서 당뇨병 위험이 높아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나빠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삼십오 법칙을 알려드릴게요. 삼십 분에 한 번씩 오 분간 일어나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것만 지켜도 좌식 생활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티비 볼 때는 광고 시간마다 일어나서 제자리 걸음을 해보세요. 리모컨을 멀리 두고 채널을 바꿀 때마다 일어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드라마 한 편 볼 때 최소 두 번에서 세 번은 일어나실 수 있을 거예요. 식사 후에는 설거지를 직접 하시거나 집안을 한 바퀴 천천히 돌아보세요. 화분에 물을 주거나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전화 통화할 때는 앉아서 받지 마시고 일어나서 받으세요. 자녀들이나 친구들과 통화하실 때 집안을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이야기하시면 자연스럽게 운동이 됩니다. 간단한 집안일 걸레질, 빨래 개기, 정리정돈 같은 가벼운 집안일을 조금씩 자주 하세요. 한꺼번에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은 거실만, 내일은 방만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하시면 매일 움직이는 기회가 생겨요. 계단 이용해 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처음에는 한 층만, 익숙해지면 두 층까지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무릎이 아프시면 올라갈 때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올 때만 계단을 이용하셔도 좋아요. 어쩔 수 없이 오래 앉아 있어야 할 때는 의자에서라도 움직여 보세요. 발목 운동을 해보세요. 발끝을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다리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다리 들어 올리기를 해보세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쭉 펴서 오 초간 들어 올렸다가 내리기를 열 번 반복하세요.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해주시면 됩니다. 어깨 돌리기를 해보세요. 어깨를 앞뒤로 크게 돌려주시고 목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심호흡을 해보세요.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심호흡을 십 번 정도 해주세요. 저는 지금도 진료실에서 환자를 보다가도 삼십 분마다 한 번씩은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합니다. 점심시간에는 병원 계단을 삼 층까지 올라갔다 내려오고요. 집에서도 티비를 볼 때는 광고 시간마다 일어나서 집안을 한 바퀴 돌거나 간단한 체조를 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앉을 때도 바른 자세로 앉는 거예요. 등받이에 기대지 말고 허리를 곧게 세우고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두고 무릎은 구십 도 정도로 구부려서 앉으세요. 이런 자세로 앉는 것만으로도 근육 활동이 늘어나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세 번째 위험한 습관은 바로 가공식품과 단 음식에 자주 손이 가는 겁니다. 빵, 과자, 인스턴트 음식, 그리고 달달한 음료, 커피 믹스 이런 음식들은 맛은 참 좋은데 건강에는 정말 좋지 않습니다. 가급적 멀리하는 게 우리 몸을 위해서 꼭 필요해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달라집니다. 젊었을 때는 조금 무리해도 금방 회복됐는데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면 먹는 것의 영향이 훨씬 더 크게 다가와요. 조금만 잘못 먹어도 혈압이 오르고 혈당이 훅 치솟고 몸이 붓고 아프고 피곤한 날이 많아집니다. 가공식품, 즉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음식에는 소금, 설탕, 기름, 화학첨가물이 아주 많이 들어갑니다. 빵과 과자 한 조각, 인스턴트 라면 한 그릇에는 하루 권장량을 훌쩍 넘기는 나트륨과 설탕이 들어있죠. 이런 음식이 맛있는 이유는 바로 이런 첨가물 덕분이에요. 이런 음식들을 자주 먹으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첫째, 혈관 건강이 망가집니다. 가공식품과 단 음식에는 혈관을 망치는 주범들이 숨어 있어요. 우선 설탕과 흰 밀가루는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우리 몸의 인슐린 기능을 방해해서 결국 당뇨병의 위험을 높입니다. 소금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혈압을 올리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또 인스턴트 음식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 인공 조미료 같은 성분들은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고 심장병이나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둘째, 당뇨병 고혈압의 원인이 됩니다. 제가 팔십칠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봤는데 고혈압이나 당뇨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중엔 빵, 과자, 라면, 단 음료를 자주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당뇨병은 단지 단 음식을 많이 먹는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평소에 혈당이 자꾸 오르내리면서 췌장이 지치게 되고 결국 혈당을 조절하지 못하게 되어서 생기는 병입니다. 가공식품과 단 음식을 자주 먹으면 바로 이 과정이 빨라지는 거죠. 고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스턴트 음식의 나트륨은 혈압을 올리고 심장과 신장을 무리하게 만듭니다. 셋째, 살이 쉽게 찌고 피로가 쌓입니다. 단 음식이나 가공식품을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고 자꾸 더 먹고 싶어집니다. 이건 뇌에서 도파민이라는 물질이 분비되어 일시적으로 기분을 좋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곧 다시 허기가 지고 반복해서 먹게 됩니다. 결국 살이 찌기 쉽고 몸이 무거워지고 평소에 피로감도 더 자주 느끼게 됩니다. 넷째, 뼈와 근육도 약해집니다. 가공식품에는 칼슘이나 단백질 같은 필수 영양소가 부족합니다. 대신 인공첨가물이 많아서 오히려 우리 몸에서 칼슘을 빼앗아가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지고 근육도 쉽게 줄어듭니다. 골다공증이나 근감소증이 생기기 더 쉬워지는 거죠. 특히 단 음료, 커피믹스, 탄산음료, 과일 주스 같은 것들은 생각보다 훨씬 더 해롭습니다. 커피믹스 한 봉지에 들어있는 설탕은 무려 육에서 칠 그램, 탄산음료 한 캔에는 이십오 그램이 넘는 설탕이 들어있어요. 하루 설탕 권장량이 이십오 그램인데 음료 하나만 마셔도 이미 초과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음료를 자주 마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내리고 췌장도 지치게 되고 결국 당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칠십 대 남성 환자 한 분을 기억합니다. 이분은 아침마다 식빵에 잼을 바르고 점심에는 라면이나 햄버거를 즐기시고 오후에는 커피믹스를 두세 잔씩 마셨죠. 겉으로 보기엔 말랐는데 건강검진에서 혈압은 백오십을 넘고 혈당도 당뇨 전 단계로 나왔습니다. 제가 식단부터 바꿔보자고 권유드렸어요. 그 후로 세 달 동안 찐밥 위주로 간식은 삶은 달걀이나 견과류, 과일로 바꾸셨습니다.
그랬더니 혈압도 내려가고 혈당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제가 직접 실천하고 환자분들에게도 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집밥을 기본으로 하세요. 국, 나물, 생선, 두부, 계란 같은 집에서 만든 음식을 중심으로 드세요. 집에서 만든 밥은 가공식품에 비해 소금, 설탕, 기름이 훨씬 적게 들어가 있습니다. 간식은 과일이나 견과류로 바꾸세요. 과자나 빵 대신 제철 과일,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조금씩 드세요. 단, 과일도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이 오를 수 있으니 하루 한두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음료는 물이나 보리차로, 탄산음료, 커피믹스, 과일 주스 대신 물이나 보리차를 드세요. 커피가 필요하다면 설탕, 프림을 빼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라면과 인스턴트 음식은 특별한 날만. 라면, 햄버거, 피자 같은 인스턴트 음식은 가급적 피하고 꼭 먹고 싶을 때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로 제한하세요. 빵은 흰빵보다 통밀빵, 잼은 땅콩버터나 치즈로. 빵이 먹고 싶을 땐 흰빵보다는 통밀빵이나 잡곡빵을, 잼 대신 땅콩버터나 치즈를 곁들이는 게 낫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건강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가공식품과 단 음식을 당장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점심에 라면을 먹었다면 저녁에는 반드시 집밥을 드시고 과자 한 봉지 먹었다면 바로 다음 끼니는 나물 반찬으로 속을 달래주는 식으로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해요. 우리 몸은 먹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망가지기도 하고 다시 회복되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한 끼씩 한 번씩만이라도 가공식품과 단 음식을 줄여보세요. 분명히 혈압, 혈당, 몸무게, 기분까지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건강의 적, 바로 마음의 병입니다. 몸을 갉아먹는 가장 무서운 적은 사실 스트레스와 외로움, 즉 마음의 병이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몸의 건강만 신경 쓰고 정신 건강은 뒷전으로 미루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 중에 특별히 혈압이 높거나 혈당이 오르지 않아도 여기저기 아프고 기운이 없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오랜 걱정, 우울감, 외로움을 마음에 쌓아두고 사시는 분들이더라고요. 여러분, 걱정, 우울, 답답함 같은 감정이 단순히 마음만 아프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감정들은 실제로 우리 몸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돼요. 이 호르몬이 너무 오래, 너무 많이 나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면역력이 뚝 떨어집니다. 감기, 폐렴 등 감염병에 더 잘 걸리고 암과 같은 큰 병에도 더 취약해집니다.
둘째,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에 무리가 갑니다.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박동을 빠르게 만들어 고혈압, 심장병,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셋째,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비, 설사 같은 증상이 생깁니다. 우울하거나 걱정이 많을 때 더 속이 쓰리고 소화가 안 되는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 넷째, 당뇨병과 치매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당을 높이고 뇌세포에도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요즘 정말 심각한 게 바로 외로움입니다. 자녀들이 멀리 살거나 배우자를 먼저 보내고 혼자 지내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가까운 이웃과도 예전처럼 자주 왕래하지 않고 경로당이나 모임에도 안 나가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외로움은 흡연만큼이나, 아니 그보다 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랫동안 고립되고 외로운 분들은 심장병, 뇌졸중, 심지어 암까지 더 자주 걸리고 실제로 수명도 짧아진다고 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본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팔십 대 중반에 혼자 사시는 여성 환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남편분을 먼저 보내고 자녀들도 외국에 살아서 평소에 거의 혼자 계셨어요. 처음에는 특별한 병이 없었는데 점점 얼굴이 어두워지고 식사도 소홀해지고 몸도 말라가더라고요. 결국 우울증이 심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폐렴까지 걸려 입원하셨습니다. 입원 중에 병실에서 옆자리 어르신과 친해져서 매일 대화를 나누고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노래도 부르고 그림도 그리면서 눈에 띄게 다시 활기를 되찾으셨어요. 퇴원하실 때는 이제 집에 돌아가도 혼자만 있지 않고 동네 복지관 프로그램에 나가보겠다고 하셨죠. 그 후로 상태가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몸 건강 챙기듯이 마음 건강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첫째, 가까운 이웃, 친구, 가족과 자주 소통하세요. 자주 전화하고 가능하다면 직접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세요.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모임에 나가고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에도 참여해 보세요. 둘째, 취미생활 꼭 챙기세요. 노래, 그림, 글쓰기, 뜨개질, 바둑, 장기, 산책, 꽃 가꾸기 등 뭐든 좋습니다. 손과 머리를 쓰는 취미는 우울감도 줄이고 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나만의 작은 목표를 세우세요. 오늘은 십 분만 산책한다. 내일은 옛 친구에게 전화한다. 한 달에 한 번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 본다. 이런 작은 목표가 삶의 활력이 됩니다.
넷째, 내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세요. 속상하거나 힘들 때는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에게 꼭 털어놓으세요. 혼자서만 참지 마세요. 다섯째, 긍정적인 생각을 기르는 연습을 하세요. 저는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내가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립니다. 작은 것이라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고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여러분, 스트레스와 외로움은 절대 혼자 이겨내려 하지 마세요. 주변에 손을 내밀고 마음을 열고 새로운 일에 조금만 용기를 내어보세요. 마음이 건강해야 몸도 건강합니다. 여러분의 웃음, 따뜻한 한마디, 작은 취미가 어느 약보다도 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한 번만 더 연락해보기, 한 번만 더 만남에 나가보기, 여러분 자신을 위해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습관 중에 혹시 해당되는 게 있으신가요? 잠을 대충 자는 것, 오래 앉아있는 습관, 가공식품과 단 음식, 술, 그리고 마음의 스트레스와 외로움까지 중 한 가지만 바꿔도 분명히 몸이 달라지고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습니다. 저도 팔십칠 년을 살면서 느낀 건 건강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부터 잠자는 시간 조금 더 지키고 삼십 분에 한 번씩만 일어나서 움직이고 식탁 위에서 빵이나 과자 대신 채소 한 가지 더 올리고 가족이나 친구에게 안부 전화 한 통 더 해보세요. 그 한 걸음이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는 큰 힘이 될 겁니다. 저의 경험과 진료실에서 본 수많은 사례들이 증명합니다. 우리 나이에도 지금부터 건강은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이나 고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